다솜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다솜이 일본에 놀러 왔어요? 아이 귀여워. 다솜이 오늘따라 토시오처럼 생겼네. <laughs> 아이 귀여워라. 다솜아, 엄마가 준비해올걸. 나는 당연히 부를 줄 알고. 근데 괜찮네. 짱짱짱. 이야, 잘한다. 왔어요. 다솜이 키즈카페 왔어요.
아이고 좋아. 사장님 아이고 좋아. 갑니다.
<laughs> 다솜이 가모. 다솜이 준비됐나요? 네네네네네. 하나, 둘, 셋, 슈. 딩딩딩딩딩. 와, 와, 다솜아. 쭉, 쭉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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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이거 봐. 안 무서워하지?
응.
다솜아. 다솜아. 신발이 지금 뭔가 지금 불편해 지금. 뭔가 걸리적거려. 이거 뭐지 이거? 이거 없어야 가는 건데. 이거 떼버려. 뛰고 싶어 지금.
네, 고기 고기.
아이, 과자라도 먹어야지. <laughs> 과자라도 먹어야지. 떡볶이라도 먹어야지. 영예, 다솜이 왜 그래요? 집에 가기 싫어? <laughs> 불편해. 아이고, 나는야 춤을 출 거야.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. <laughs> 다솜이, 다솜이, 다솜이. 헤헤. 다솜아, 저 초짜, 초짜, 초짜. 아, 우리 다솜이.
아이고 잘하네.
이야, 잘 일어난다.
아이고 잘하네.
우와, 멋져요.
어이구.
다솜이 멋져요.
기운이 넘치네.
<laughs> 낮잠 자고 일어나가지고 다솜이. 우와, 멋져요. <laughs>
탁, 탁. 탁, 탁.
나오게. 다솜아, 바다예요. 다솜 얼음 됐네, 얼음. 얼음. 다솜 얼음. 살짝 땅에 발 닿게 해봐. 아니, 가까이 안 가도 되고. 그냥 발이 땅에 닿게. 오! <laughs> 나는야 해적될 거야. 다솜이 뭐 마셔요? 다솜이 물 먹어요? 우와. 우와, 다솜이 크다. 다솜이 뭐 자리 만들어줄까? 다솜이 여기 만들어줄게. 들어와. 들어와 보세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조심조심. 조심조심. 얼른 차.
아유, 맛있어.
쌀 먹으니까 양이 달라붙는데 가면 다 먹었을 때. 아, 다시?
다 먹었다. 와.
애들끼리 좋아해.
와. 야, 다솜이는 아직 <laughs> 4개월 후 안정 다솜. <laughs> 뭐야, 이 귀여운 애 누구야? 기분 좋아졌어. 잠결에도 보이는 나의 아름다운 미모. 있어요. 엄마 머리 잡아채요. <laughs> 다솜이 해도 돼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아, 잘한다, 다솜이. 자, 엄마 머리카락 잡아. 이야. 엄마랑 다솜이랑 놀러 왔어요. 누구랑 왔냐면요, 배불뚝이 아빠도 같이 왔지요. <laughs> 뭔데 이게? 나도 줘봐 이씨. 이게 뭔데? 니네만 먹어.
너만 먹냐?
눈빛이 근데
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 레이저 나온다.
엄마 먹을게요, 다솜아.
레이저. 엄마도 째려본다.
먹고 싶어. 맛보고 싶어. 조금만 더 커.
좀만 더 크면 돼.
다 맛보게 해줄게. 다솜이 운전해요. 빵빵. 어디 가요? 빵빵빵빵. 다솜이 어디 갈 거예요? 집에 가자. 빵빵빵. 와, 우리 다솜 운전한다. 이야. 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코, 하얀 털옷을 입은 예쁜.